요술신발. 옛날 옛날 먼 나라에 요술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. 요술할머니는 언제나 빗자루를 타고 다녔지요. 아이쿠, 신발이 구멍이 났네. 신발을 새로 사야겠군. 어느 날 요술할머니는 새 신발 가게로 갔어요. 이히히히, 이, 신, 이 신발은 내 맘에 내 발 꼭 맞군. 딸랑딸랑 자물쇠도 내 맘에 꼭 들어. 요술할머니 그다음부터 요술할머니 신발을 사고 요술을 걸었어요. 수리수리 마수리 수리수리 마수리 쿵따이 반짝 약. 그날부터 신발은 요술에 걸려서 주인의 말을 잘 듣게 되었지요. 어느 날 밤이었어요. 요술할머니 꿈속에서 도둑고양이가 살금살금 다가오는 거예요. 입 열어가 저희가 썩 나간 말이야. 장구의 소리가 어째나 컸던지 자고 요술 신발은 벌떡 일어났어요. 네, 주인님, 알겠습니다. 크크크. 요술 신발 눈물 흘리면서 집으로 나갔어요. 아침이 되자 요술 할머니는 깜짝 놀랐어요. 요술 신발이 없어진 걸 알게 된 거예요. 집으로 나간 요술 신발은 이리저리 가다가 그만 길을 잃고 말았지요. 요술 신발은 지금도 딸랑딸랑 거리면서 주인을 찾아다니고 있대요. 요술 신발 만나면 주인이 되세요. 주인의 말이라면 무엇이든 잘 듣는 신발이니까요.
네, 다음은 참가번호 십사 번 남다온. 동화 제목은 사랑의